안녕하세요.
세무사님 개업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2019년에 개업했으니까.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왜 개업을 하게 되셨나요?
왜 개업을 하게 됐냐고요? 처음부터 개업을 생각하고 세무사가 된 건 아니었어요. 전 진짜 먹고 사니즘에 의해서 세무사를 하게 된 거였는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근무세무사로 있던 데에서 퇴사를 해야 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일을 막 엄청나게 많이 하다가 갑자기 일을 안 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그것도 죽을 맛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방구석에서 더 좀 깔고 좀 혼자 해봐야지 싶어가지고 방구석 개업을 한 게 계기가 돼서 그래서 여태까지 지금 사업을 하게 됐네요.
그럼 이제 개업한 지 거의 5년 가까이 이제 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근로자 생활도 해보셨고 세무사로서 이제 개업도 하셨는데 돈 이런 걸 다 제외했을 때 근로자일 때가 좋나요?
네.
사업자일 때가 좋나요?
사업자일 때가 훨씬 좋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요.
사업자일 때 좋은 이유가 있나요?
제가 요즘에 저도 좀 깊게 생각을 해보면 내가 사업을 왜 하는가? 좀 그런 현타가 올 때 보통 그렇죠? <laughs> 생각을 해보면 이게 돈 때문도 아니고요. 성취감 때문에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성취감 때문에 사업을 하는 것이 훨씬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제 기사에도 난 게 있는데 이제 많은 세무사분들이 이제 조금 오해를 하시는 게 사업자를 내면 무조건 돈을 많이 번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과거에 기사에도 난 적이 있긴 있어요.
네네.
일반적인 세무 사무실 기준으로 이 사업자를 낸다고 해서 무조건 또 돈을 잘 벌고 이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돈을 제외하고 이제 근로자일 때랑 사업자일 때 이런 거를 여쭤본 거고요. 그러면 이제 세무사님이 생각하시기에 개업에 유리한 성격이나 성향이 있나요?
오. 제가 볼 때는 타고나는 어떤 그 성향이나 아니면 실력이나 뭐 성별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얼마나 risk taking을 할 수 있느냐가 좀 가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고방식이 risk taking을 하더라도 좀 리워드가 큰 쪽을 원한다라고 할 수도 있고, 나는 risk taking 하는 게 싫다. 고정적으로 이렇게 좀 안정화된 수익을 얻는 것이 좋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근로자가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risk taking을 얼마나 하느냐, 그 차이일 것 같습니다.
세무사의 진로가 개업 말고 다른 게 또 있나요?
그럼요. 뭐 세무사의 진로는 무궁무진하죠. 뭐 수습 세무사로서 이제 수료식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많이 갈려요. 세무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근무세무사님으로 이제 취직하시는 경우도 계시고, 뭐 개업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제가 이렇게 주변에 보면 증권사 다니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꼭 세무사라고 해서 개업만이 유일한 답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과거 기사에 개업을 하더라도 이제 돈을 엄청나게 잘 버는 건 아닌 것 같더라, 이런 이제 기사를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건 기사고, 실제로 개업을 해본 세무사님 입장에서 개업하면 돈 잘 버나요?
네. 네. 돈을 잘 버냐고요? 돈을 잘 번다는 게 뭘까요? <laughs> 고민스러운데, 아, 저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무사가 돈을 잘 버는 걸까? 제가 근무세무사 시절에 이렇게 막 하드하게 일을 하고 그럴 때는, 아, 이게 세무사가 돈을 잘 버는 게 아니구나. 굉장히 노동집약적이고, 아, 이게 힘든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제가 개업을 하고 나서 다른 업종 사장님들 이렇게 만나보면은 사장님들 업종마다 다 소득률이 다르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느낀 점은 이게 굉장히 고부가가치 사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 그래도 좀 효율성이 높고 다른 직종에 비해서 돈을 잘 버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무사 시험을 최종 합격하고 2차까지, 그리고 이제 수습 기간을 갖게 되잖아요.
네,
보통의 이제 수습 기간이 이제 5개월에서 이제 6개월 정도인데, 수습 기간을 마치고 나면 이제 개업을 가능하신 상태가 이제 되는 거고, 그러면 수습을 마치고 바로 개업하는 게 좋나요?
그렇죠.
아니면 개업을 추천하는 시기가 있나요?
아, 그거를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그게 궁금해서 이제 만나는 선배 세무사님들마다 다 물어봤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근데 이제 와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 적절한 시기 같은 거는요. 수습 세무사 끝나고 나서 바로 개업하는 건 조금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제 왜냐면 제가 좀 겁이 많은 스타일이기는 한데 3년을 근세를 하고도 너무 리스크가 많아요. <laughs> 가산세 리스크, 그리고 뭔가를 놓칠 리스크, 근데 그런 것들이 많아서 바로 수습 끝나고 나서 개업을 하는 거는 물론 개인적인 사정이나 역량에 따라 다르기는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도 못했고 할 생각조차 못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게 내가 뭐 가산세라든지 이런 걸 다 부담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시즌을 수습 기간 포함해서 한 3번은 돌려봐야 조금 그래도 시행착오가 덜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네.
한 3년은 해봐야 된다.
네. 3년 정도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사실 저도 그게 이제 맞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제 회계사긴 한데 회계사 같은 경우는 수습 기간이 2년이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회계법인 안에서도 2년 동안은 실수를 다 허용해줘요.
음.
네, 물론 1년차 때는 당연한 거고 2년차 때도 이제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허용해주고, 이제 3년차 때부터 이제 진정한 이제 수습을 떼고 이제 진정한 이제 프로페셔널이다라고 이제 보는데, 그건 이제 회계사여서 꼭 그런 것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제 대부분의 전문 직종은 그래도 이제 최소 2년 이상, 3년 가까이는 근로자 생활을 해봐야 이제 어느 정도 일에 숙달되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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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러게 말이에요. 네.
개업을 할 때 세무서 앞 1층에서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간판 없이 고층 건물에서 하는 게 맞을까요?
음. 음. 아, 그 질문도 자주 하시는 질문인데, 어, 1층에다가 개업을 하면은요, 그 뜻은 뭐냐면, 이제 그걸 전문용어로 이제 로드 손님이라고 그래요. 로드 손님을 받겠다는 의지로 봐야 됩니다. 예. 이제 세무서 앞에 1층은 특히나 세무서에 갔다가 해결이 안 되셔서 나오신 분, 그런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게 이제 그 장단점이 있어요. 들어오시면 무조건 일단 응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던 일이 모두 끊기죠. 그렇긴 하지만 그게 엄청난 수익률을 자랑하기 때문에 그걸 절대 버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세무서 앞에 1층에다가 개업하는 거 나쁘지 않다 저는 생각은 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간판을 바깥에 가다가 달고 사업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사 여러 번 다녔었는데 제가 온라인 기반으로 영업을 주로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로드 손님이 오는 거를 원하지는 않았었어요. 좀 있는 거래처를 잘 관리해서 소개가 많이 들어오게끔 하는 게 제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식산업센터는 한번 입주를 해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입주할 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이 회사 다 내가 먹어야지. <laughs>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여기 있는 업체들 다 내가 기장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환상이더라고요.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고요. 실제로 같은 건물에서 이렇게 입주사분들 기장을 하게 되면은 좀 불편한 점도 있어요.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고요. 식당 가도 만나고 커피숍 가도 만나고, 그거는 저뿐만 아니라 담당 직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관리라는 일이 이게 지속적으로 잘해줘야 되는 거다 보니까 하다 보면 서로 실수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그런 상태에서 또 얼굴도 마주친다? 과연 이게 더 나은가? 꼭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주사분들 오신다면 환영입니다. <laughs> 장단점이 있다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네.
개업하면서 힘든 점이 있나요?
2박 3일을 얘기해도 부족합니다.